됐죠?
네.
자, 본책 161페이지부터 선생님 부를게요.
네.
12번에
모르겠어요.
12번 봐봐. A, B 두 사람이 두 세트를 이기면 두 번 이기면 게임 끝이래.
네.
자, 그랬을 때 두 사람의 이길 확률이 같다에 밑줄 쳐. 그럼 몇 분의 몇이야?
모르잖아요.
아니, 두 사람이 이길 확률이 같으니까 뭐야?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이지. 왜? 너가 만약에 뭐 3이면 나도 3이고 너가 4면 나도 4야.
아,
그니까 2분의 1이야. 질 확률도 똑같겠죠? 비기는 경우 없으니까. 자, 첫 번째를 누가 이겼어?
A가요.
A가 이겼어. 얘들아, 몇 번 이겨야 게임 끝이야?
2,
그럼 봐봐.
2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게임을 할 거야. 근데 첫 번째에서는 무조건 누가 이겼다고?
A,
A,
A가 이겼어. 그리고 결과적으로 누가 우승했으면 좋겠어?
A,
A가. 그럼 A가 두 번째에서도 뭐 해버리면 돼? 이기면 돼. 아니면 첫 번째 A 이기고 두 번째에서는 누가 이길 수도 있어?
B,
B. 근데 여기서 만약에 B가 돼버리면 게임 끝이지.
네.
그러니까 여긴 몇이어야 돼?
A.
A 끝. 경우의 수는 이렇게 두 가지죠. 오케이?
아,
그럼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1번, 2번을 뭐 해야 돼?
둘 다 더해야 돼요.
1번, 2번을 뭐 해야 돼? 더해야 돼. A 이길 확률 몇 분의 몇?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얘도 2분의 1. 얘도 다 2분의 1. 질 확률도 똑같으니까. 그럼 얘는 4분의 1, 8분의 1. 둘이 더하면 8분의 3이죠.
8분의 3. 어?
아닌데요.
왜 틀렸지? <coughs> 잠깐만. 아, 미안합니다. 얘들아, 두 번째 줄 끝에 밑줄 쳐. 첫 번째 세트를 A가 이겼을 때 이미 얘는 되어 있는 상황. 그러니까 얘는 쓸 필요가 없어요.
아,
이미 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2분의 1이랑
4분의 1.
4분의 1. 정답은 3번.
4분의 4번 아니에요.
아, 4번. 4분의 3. 세모 치시고 162페이지부터 풀게요. 13번에 2번,
어,
14번에 3번, 15번에 5번, 16번에 18분의 7, 17번에 8, 18번에 45분의 11. 13번만. 얘들아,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잘 봐. 쌤이 비가 오는 걸 동그라미로 표현할게요. 비가 왔는데 다음 날에 또 비가 올 확률이 20%래.
네.
그럼 이거의 반대는 비가 왔는데 다음 날에 비가 안 올 확률이 몇인 거야?
아, 80.
그렇지. <coughs> 두 번째, 비가 안 오고 다음에 비가 올 확률이 25%래. 그 말은 반대가 비가 안 오고 다음 날에도 안 올 확률은 75%라는 거야. 맞아?
네.
그리고 문제 봐. 문제에서 지금 금요일에 비가 왔어, 안 왔어?
금요일에 비가 왔죠?
왔어요.
그리고 토요일은 모르겠고 일요일에도 비가 온대요. 그러면 토요일은 지금 알아 몰라?
몰라요.
그러면 얘가 동그라미가 될 수도 있고 X가 될 수 있죠. 그럼 이 경우를 더해줘야 돼.
네.
그럼 첫 번째 잘 봐. 비가 오고 다음날에 또 올 확률이 몇이었어?
20,
20%. 몇 분의 몇이야? 100분의 20, 5분의 1인 거야. 맞아? 두 번째, 또 오고 또 다음날에 또 올 확률이 똑같지? 또 몇이라고?
100분의
5분의 1. 정답은 25분의 1이죠. 그 다음 두 번째, 비가 오고 안 올 확률 몇이야?
100분의 1.
100분의 1. 몇?
80.
80이니까 약분하면 5분의 4죠.
네.
비가 안 오고 올 확률을 몇 프로야? X 동그라미 몇 프로야?
아, 100분의 2, 24.
25니까 4분의 1이죠. 그럼 끝났죠. 하나는 5분의 1, 하나는 25분의 1. 둘이 더하면 정답은 2번이 되겠지.
아, 아,
빨리 다시 정리해. 쌤처럼 요렇게 동글동글 동글 X 저런 식으로 두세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거는 시간 드릴게. 다시 정리하고 풀어봐. 선영아, 16, 7, 8에서 질문 있어? 틀린 거?
18번이요.
18번 오케이. 16, 7은 얘들아 안 해도 되죠?
네.
넘어가도 돼?
네.
그 다음 13번 봐. 30개 중에서 불량품이 6개면은 제대로 된 거는 몇 개야?
아홉, 아, 아.
24개. 그 다음에 한 개를 꺼내 확인하고 밑줄 쳐. 다시 넣어놓음. 얘들아, 둘 중 하나만 불량품이래. 그럼 뭐야? 첫 번째가 맞고 두 번째가 아니면 되죠.
아니,
두 번째는 뭐야? 첫 번째가 아니고 두 번째가 맞으면 되죠.
아, 네.
그러면 아까 6개가 불량 아니었어?
네.
그러면 정상은 30분의 몇이야?
네?
30분의 정상 몇 개야?
아,
20.
24개라며. 불량은 30분의 6개. 곱하면 되죠?
네.
그럼 얘는 몇이야? 6, 4, 6, 5. 얘는 6, 5, 25분의 4죠. 야, 근데 어차피 얘도 동일하지 않아? 순서만 바뀌니까?
네.
그럼 정답은 25분의 4, 25분의 4. 정답 몇 번? 3번. 세훈이 이해했어? 정리하고. 그 다음 15번 할게요. 얘들아, 7개 중에서 당첨제비가 2개야. 그러면 당첨 아닌 건 몇 개야?
음, 5개.
당첨제비가 2개면 아닌 건 5개야. A가 먼저 뽑고 B를 뽑는데, B가 뽑는데 다시 안 넣는데. 근데 A, B 모두 당첨제비를 못 뽑아. 그럼 세훈이 불러. A가 못 뽑을 확률은 7분의 5.
3대 5.
B가 못 뽑을 확률은 잠깐만. 다시 안 넣죠. 6분의 4가 되는 거지. 끝. <coughs> 7분의 5 곱하기 3분의 2. 정답은 21분의 10이니까 5번이 되겠네요. 라스트 18번. 선영이 이해했어?
네.
얘들아 18번 봐봐. 1부, 아니 10부터 99까지. <coughs> 그럼 몇 장이야?
아, 90점.
90장이지. 이 중에서 얘들아 밑줄 쳐 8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 또는 4. 야, 그러면 10부터 99 숫자를 8로 나누는 거랑 4로 나누는 거 두 가지 해볼게요. 아, 아니구나.
6,
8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인 거랑 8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인 거 해볼게요.
4,
얘가 1번, 얘가 2번이라고 칠 때 1번. 나머지가 없다는 건 그냥 8의 배수죠.
네.
그럼 8의 배수는 몇부터야?
16,
<coughs> 그럼 8이 16부터 8, 3, 24에서 8 곱하기
90, 그,
12까지인가요?
네.
맞아? 그럼 얘 몇 개야? 쉽게 생각해. 쌤이 이렇게 쓴 이유는 2, 3, 4, 5, 6, 7, 8에서 12까지죠.
아, 11개.
그럼 얘들아 2부터 10이면 뒤에서 앞에 빼서 플러스 1 하면 되거든요. 아니면 쉽게 생각해. 12까지 중에서 1이 없으니까 몇 개야? 11개야. 이해했어?
네.
그 다음 두 번째. 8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4인 거? 그러면 누구가 되는 거야? 숫자?
아, 8,
얘기해봐.
8 배수 더하기.
그러니까 8의 배수에다가 4를 더하면 되잖아. 선영이 이해했어?
네.
12부터인가요 그러면?
아,
이해했니 얘들아?
왜 12부터?
그 앞에는 없잖아. 10부터니까. 10은 8로 나누면 나머지가 2잖아.
아,
여기 봐. 8 1은 8 플러스 4 하면 되죠. 그 다음 뭐라고 쓰면 돼? 8이 16 플러스 4 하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가. 그럼 아까 얘가 지금 96이었지.
네.
96에 4 더하니까 100이니까 안 되죠.
네.
그럼 얘는 8 곱하기 몇 가지야?
1.
11 플러스 4까지만 되는 거야. 그럼 이거 보라고. 1, 2, 3, 4, 5, 6, 7, 8에서 11까지. 얘 몇 개야?
아, 11개.
11개. 근데 잠시만. 얘들아 1번, 2번 중복사항이 있나요?
아니, 아,
없죠? 8로 나누는데 나머지가 0이면서 4, 말이 되냐?
아,
아.
안 되죠? 그러면 문제에서 지금 확률이잖아. 경우의 수로 치면 정답은 몇 개야?
22,
22개인데 확률인데 아까 전체 몇 개라 했어 숫자?
90,
90개 끝. 90분의 22 약분하면 45분의 11.
45, 11.
그렇지. 실전하세요.
163에 몇 번 남았어?
163에 아니 21, 23, 24.
아무것도 안 되어 있나?
근데 20번은 채점이 안 돼 있어요.
20. 그러니까 풀려 있는 게 뭐야?
20, 19, 22?
19, 20, 22라고?
20, 22요. 풀려 있는.
20 안 했어요.
20번이 풀려 있다고?
아, 제가 푼 걸걸요?
19번이랑 22번만 되어 있지.
아, 네.
왜 이래? 20번 봐. 교재 끝내버릴 거야.
네?
자, 같이 읽어볼게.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삼각형. 근데 얘들아, P를 꼭지점 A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그 위를 왔다리 갔다리 할 거야. 그랬을 때 주사위의 눈만큼, 야 밑줄 쳐. 반대 방향으로, 시계바늘 반대 방향, 그러니까 왼쪽으로 이동시킬 거야. 자, 하나의 주사위를 두 번에 동그라미 쳐. 두 번 던져서 A 동그라미, C 동그라미. 문제 이해했나요?
네.
야, 지금 스타트가 어디에서 스타트야? 얘들아?
A,
A에서 스타트 아니야? 칠판 봐. A에서 스타트를 해서 주사위 한 번 던져서 어디에 도착한대?
A,
A. 그 다음 또 던져서 어디에 도착한대?
C,
그럼 잘 생각해. A 출발해서 주사위 눈만큼 이동을 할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주사위가 2가 나오면 C에 도착이라고.
네.
4가 나오면 A에 도착이라고.
B, 아,
아, 여기 스타트를 할 때. 그럼 잘 생각해. A에서 A로 오려면 주사위 눈이 몇 나오면 돼? A에서 A가 되려면 주사위가 하나, 둘, 3이면 되는데 얘들아 6도
3
6,
되겠죠. 다시 A에서 C로 가려면 주사위가 하나, 둘이거나 또 돌아 3, 4, 5도 되는 거지.
하나, 4거나 6, 하나, 둘.
맞아? 2가 나오거나 5가 나오면 된다고. 찬영 이해했어?
아,
그럼 생각해. 여기 봐. 첫 번째 주사위를 던져서 3 또는 6이 나올 확률 찬영이 불러. 6분의.
6분의 2.
그 다음 두 번째 세훈아, 주사위 던져서 2나 5 나올 확률 불러.
분의
똑같은 거. 끝났죠? 둘이 더해야 돼, 곱해야 돼?
곱해요.
곱해야지. 3분의 1, 3분의 1 정답?
9분의 1?
9분의 1. 쓰지 마. 이따 풀 시간 줄 거야. 쓰지 마. 일단 들어. 그 다음 21번. 이따 지금은 듣기만 하세요.
네.
치료율이 80%면 치료 안 되는 건 몇 프로야?
20%.
20%인데 3명을 환자를 A, B, C라고 할 때 밑줄 쳐. 적어도 한 명은 치료. 그럼 얘들아, 치료가 한 명 될 때, 두 명 될 때, 세 명 될 때 너무 많아요. 써. 필기해. 전체 마이너스. 모두 뭐 하는 거야? 그 반대 상황 뭐야?
7을 안 돼요.
모두 치료 안 되는 거 써.
전체 마이너스 모두 치료, 어머야, X. 자, 그럼 아까 치료율이 몇 프로였어? 그럼 안 되는 거는?
80%. 20%.
그러면 100분의 몇이라고?
20.
20 곱하기 100분의 곱하기 100분의 20이라고 쓰면 망하죠.
20.
이거를 전체 어디에서?
1에서 1요.
1에서 빼주라고요.
빼요.
100분의 20은 몇 분의 몇입니까?
5분의 1.
5분의 1에 3번 곱했으니까 세제곱. 그럼 125분의 124? 요런 느낌. 그 다음 오른쪽 23번 봐.
어,
아, 요거는 니네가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20번부터 그냥 요 페이지 다 푸세요.
네.
위에 두 문제는 이미 되어 있을 것 같고 매 문제 다 풀고 채점해보자. 고!